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DHTV입니다. 와룡천에 왔는데요. 와룡천 빙질이 이렇습니다. 얼음 두께가 좀 있고요. 거의 저 입구 천수만하고 그 사이 다리 앞에만 물이 좀 안 얼고요. 나머지는 다 얼었습니다. 와룡천 1수로고요. 여기가 1수로 여기 오늘 제가 왔었고, 요 다리에서 이쪽 상류 쪽은 거의 뭐 완벽하게 얼었어요. 아주 꽝꽝 얼었습니다. 야, 아주 저 상류까지 아주 그대로 다 얼었습니다. 저 위에 다리 있는 데까지요. 요 다리 밑으로 이쪽으로 다 얼었습니다. 여기 와룡천 얼음이 완전히 결빙이 됐네요. 자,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DHTV가 자, 2024년도 얼음낚시 장소를 지금 찾아 전국을 다니고 있는데요. 와룡천 여기 아주 빙질이 좋네요. 뭐 이대로 영하 한 10도가 계속 이번 주까지 구정 때까지 이어진다면은 편안하게 와서 얼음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은 조사를 좀 더 해봐야 되겠는데, 좋은방송 TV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항상 안전을 우선으로 모든 영상을 제공합니다. 항상 영상을 보시고 가시는 우리 조사님들은 안전을 먼저 생각하시면서 얼음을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쭉 요 초바 쪽으로는 완벽하게 결빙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천수만 아래쪽도 결빙이 됐고요. 자, 동성수로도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뭐 잘 얼었습니다. 수초 사이 이쪽으로는 자, 얼음 두께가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서 원래 물낚시 여기 했던 자리인데, 여기 들어가서 한번 얼음 두께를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오셔가지고 확인을 해야 되는데 다리 밑입니다. 네. 빙질이 얼음이 가에는 녹아요. 네. 가에는 녹았는데, 어우, 녹긴 녹는데 아유, 단단합니다. 예, 단단해요.
오, 엄청나게 단단해요. 얼음 제대로 얼었어요. 예, 한번 깨가지고 두께 한번 보겠습니다. 얼음 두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얼음 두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얼음 두께를 한번 얼음 두께가 2, 3, 4, 5, 6, 7cm. 예, 지금 요 가해가 지금 <clears throat> 여기가 얼음을 확인해 봤는데요. 예, 7cm 정도 나와요. 7cm. 가해가 지금 현재 여기 7cm. 그러면은 영하권으로 한 3, 4일만 지나면은 예, 여기 무난히 얼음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고기는 바로 요 수초 사이 요쪽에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예, 고기는 거의 이 수초하고 수초 사이에서 나오더라고요. 지금 예, 얼음 두께가 일단 7cm가 나왔어요. 좀 더 10cm 이상 얼어야만이 안정권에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여기 조금 더 얼음이 많이 얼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7cm는 좀 불안합니다. 7cm는 불안하고요. 이제 10cm, 15cm가 넘어가면은 안정권인데, 현재 7cm라 좀 빙질이 약하네요. 이번 주하고 다음 주에 강추위가 있다고 그러는데, 자, 와룡천 사교하고 사교 요 중간에 천수만 다리에서 사교입니다. 자, 좋은방송 JTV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식 전해드립니다. 와룡천에서 소식 전합니다. 감사합니다.